자, 일단 고대 토벌 제가 님들 소급 적용 이제 확인할 건데요. 제가 개선 전에 150이었거든요. 150. 그거랑 이제 휘장 증표 얼마나 들어왔는지 한번 볼게요. 보자 한번. 근데 나 안 오른 것 같은데? 아, 아직, 야, 지금 max 돼 있지. 이거 확인해 봐야 돼요. 확인하면 돼요. 소급 적용 이제 해준다 했습니다. 100레벨 이상 그거 한번 확인해 보면 되죠. 고대 요정 한번 돌게요. 야, 니면상 액티브로 바뀌었다. 그리고 <laughs> 우편부터 확인해 볼게요. 어? 오, 여기 황창 7장. 어이구, 연길 2장. 2960개 줬네, 증표. 뭐야, 극로사를 이거 왜 줬어? 협방 1000장. 퀴즈쇼 실버벨 우승자. 아, 그것도 줬구나. 자, 이것도 일단 줬고요. 자, 그리고 얼마나 올라갔지? 고대 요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max로 차 있는데 이게 소급 적용 해준 거거든요. 해준 거고. 증표도 2960개 줬고요. 12에서 15강 그 보상입니다. 다른 분들도 똑같이 받았나? 받으셨나? 자, 일단 10초 뒤에 그 AI랑 한번 같이 돌아볼게요. 돌아볼게요. 똑같이 받았나요? 15강 이상이신 분들? 보자. 아, 방어력이에요? 어이구, 괜찮네, 그러면. 토벌을 근데 사기엔 좀 부담스럽다. 어차피 지정해야 되니까. 자, 150에서 얼마나 올라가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초콜릿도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쪼꼬님 어서오시고요. Hi hi. 얼마나 올라나? 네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빨리 들어오세요. <laughs> 보자, 한번. 150에 50입니다. 150. 현재 이 상태였고요. 보자.
아, 어딨냐, 이거. 진짜 어딨어. 와, 뭐야! 32나 올랐는데?
춘준아72님 추천 감사합니다.
182 됐어. 와, 이씨. 야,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는데? 근데 이만큼 돌긴 했어. 한 50만 장 깠으니까. 한 번만 하고 말라고요.
세빌님 추천 감사합니다.
<laughs> 32 올랐어요. 야, 님도 한번 돌아보세요. 그 100 이상 많이 하셨던 분들. 연장보상 우편 받았어. 그러니까 님들 소급 적용해준 거, 그거 150, 돌려보세요. 아, 그러니까 저번 패치 이후로 돈 건 말고, 그 저번 패치 전에 우리가 104, 처음에 100에서 처음 일주일 동안 돈 거 있잖아. 그거에 대한 소급 적용 해준 거거든? 그거에 대한 소급 적용 해준 건데, 야, 많이 올랐, 오유, 씨. 아이고, 뭐야. 많이 올랐네. 182 됐어요. 이거 200 금방 찍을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치? 금방 찍을 것 같은데? 일단 여기까지 하고, 자, 소급 적용에 대한 거, 우편이랑, 오, 또 왔다, 우편. 뭐야, 또 있는데? 아, 점검 연장 보상 좋네요. 이것도 받으세요, 님들. 우편 더 들어왔어. 우편 더 들어왔어요. 받으시고요. 입장권이랑 뭐 블랙펄이랑 뭐 럭키박스 2개. 3, 2, 1, 가자. 뭐 그렇습니다. 예, 일단 여기까지 하고 소급 적용에 대한 거 이제 이것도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